네, 마더텅 143쪽 36번입니다. 딱 이온결합 그래프네요. 이게 NAX 그래프래요. 그러면 결합 어디서 형성? 여기 에너지가 제일 낮은 점에서 결합을 형성하는 겁니다. 이때 이온 사이의 거리가 이제 X 좌표인데 그게 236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NAY는 어디 찍힐까요? 더 이온 사이 거리가 멀으니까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일단. 근데 거리가 멀수록 더 안정해요, 불안정해요? 이렇게 하자. 일단 이건 쿨롱 힘이랑 관련 있잖아요. 자, 지금 보니까 Q1, Q2는 다 똑같아요. 1대1. 1대1. 이건 똑같아. 그러면 <clears throat> 거리가 멀수록 힘이 작아져요. <clears throat> 힘이 작아지면 그래프의 Y좌표가 위로 올라간다 그랬어요.
네.
기억나요? 그러면 NAY는 오른쪽 위로 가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럼 얘는 이게 250 이렇게 되는 겁니다. 기억. 자, 가에서 자, 여기 기준으로 이쪽은 뭐 우세? 인력 우세. 이쪽이 반발력 우세죠. 인력이 우세하다. 니은 X는 236이다. 아니죠. 택도 없죠. 디귿 녹는 점은 아까 말했듯이 이 쿨롱 힘에 비례하는데, 근데 누가 컸죠? 이온 사이 거리가 작은 애가 더 힘이 컸죠. 그러니까 NAX가 컸다. 정답 4번.